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학년도 한성대 ICT디자인학부 수시 합격작을 재현해 보겠습니다. 제시물은 스프링, 오렌지, 털실이 소재로 주어졌습니다. 스프링을 클로즈업해서 화면 전체에 배치하여 스프링으로 방사형 공간을 만들었고, 세 개의 소재가 조화롭게 연출되기 위해 클로즈업된 스프링 공간 속 털실들이 끌어당겨 즙이 나오고 있는 오렌지를 연출하였습니다. 컬러 대비와 명도 대비, 표현 등으로 주제부 오렌지에 가장 집중해 갈 수 있게 노력했습니다. 클로즈업한 스프링을 그림 전체에 보여줌으로써 통일감을 주었고, 그런 통일감 속 털실 사이의 오렌지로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또한 방사형인 스프링의 그림자로 직선을 만들어 직곡선 대비로 그림이 더 집중될 수 있게 가독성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먼저 아이디어 스케치를 포함해서 스케치는 50분 안에 끝낸 뒤 스프링의 어두운 명도를 생각하며 밝은 명도인 오렌지부터 최대한 빠르게 채색하였습니다. 어두운 명도는 스프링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오렌지가 너무 어둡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였고, 최대한 빠르게 밑색을 깐 뒤 차분하게 표현하며 밀도를 올렸습니다. 문제지에 나온 털실의 컬러는 레드였지만 오렌지의 컬러와 대비되는 블루로 채색하여 컬러 대비를 보여줬습니다. 명도 대비가 중요한 건 맞지만 그 안에서도 가장 센 명도 대비는 가장 잘 보여야 하는 주제부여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주제부에 가장 센 화이트 블랙 대비가 오고, 점점 공간의 뒤로 갈수록 명도 대비는 확실하되 주제부보다는 명도 대비가 약할 수 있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스프링이 반사체다 보니까 옐로우 톤이 자연스럽게 반사되어 그림의 통일감과 자연스러움을 주기 위해 연한 마카로 채색하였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중간중간에 최대한 많이 일어서서 보거나 바닥에 내려놓고 그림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며 수정할 부분을 찾아 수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거리에서 봤을 때 보이는 밀도를 체크하며 계속해서 밀도를 주제부 위주로 올려줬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합격 요인은 다른 사람들과는 조금 다를 수 있는 과감한 소재 활용과 확실한 컬러 대비와 명도 대비로 인한 주제부와 그림의 가독성이 득점 포인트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한성대학교 ICT디자인학부의 합격작을 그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